안녕하세요. 이점이유입니다. 오늘은 통도사 산내암자인 수도암으로 왔습니다. 수도암은 고려 공민왕 이십일 년 천삼백칠십이 년에 이관대사가 창건하였습니다. 경내에는 법당과 산신각 그리고 요사채가 있는 통도사의 가장 작은 암자입니다. 작은 암자라는 이야기는 듣고 왔지만 생각보다 작아서 놀랐습니다. 법당에는 중앙에 석가모니 불과 좌우에 대세지 보살과 관세음 보살님을 협시불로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수도암은 스님 한 분과 공양주 한 분뿐인 자그마한 암자로 들고 나는 사람이 적어 수도 정진하기엔 안성맞춤으로 보입니다. 수도암 법당의 주련과 산신각 현판을 쓰신 월하 스님은 문도들에게 힘써 정진하고 나대지 말라는 유언과 게송을 남겼습니다. 한 물건이 이 육신을 벗어나니 물건마다 법신을 다투네. 가고 머뭄을 논하지 말라. 곳곳이 내 집이니라.